국민의힘 의원님들이 대체 토론 시간을 빙자해서 의사진행 발언을 하고 계시는데 그 내용도 틀렸습니다. 형식도 틀렸지만 일단 한두 가지 말씀드려볼까요? 오늘 아침에 소위하고 오늘 두 시 반에 전체 회의하는 것은 어제 어, 여야 간 합의가 있었습니다. 그 합의를 모르고 뭐 십 분 전에 통보받았다라고 하시는 것이 잘못된 것이고 국회 운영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또 오전에 대한민국 사, 대한민국 사법체계를 뒤흔드는 법 두 개를 한 시간 만에 처리했다라고 하는데 이 얘기도 틀렸습니다. 좀 제대로 알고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. 두 개가 아니라 그 중에 하나는 법원조직법이고 법원조직법은 여야 합의 처리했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 한 시간 이상 토론을 해서 우리가 그 재판소원에 대한 법을 처리를 했죠. 이 재판소원에 대해서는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 오전에도 얘기 나왔지만 이미 이천십삼 년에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소법 개정 의견을 내면서 그 전에도 이미 공론화가 돼 있었지만 그때부터 헌법재판소는 끊임없이 재판소원 도입을 주장을 해왔고, 아, 오래된 논의입니다. 학계에서도 아주 오래된 논의고 시민사회에서도 아주 오래된 논의입니다. 그것이 무슨, 어, 어제 오늘 갑자기 이게 발생해서 통과시켰다라고 할 것은 아닙니다. 그러면 그동안 이 논의를 모르셨던 것을 반성해야죠. 이게 얼마나 오랫동안 논의됐는데 이제 와서 그런 얘기를 하십니까? 그리고 중요한 걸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게 위헌적이라고요? 재판소원이 위헌적이라고요? 자, 그 우리 이렇게 그렇게 주장하시는 의원님들 가서 돌아가서 헌법 공부 처음부터 다시 하십시오. 헌법 교과서 처음부터 다시 읽어보십시오. 대한민국에서 헌법에 대한 해석, 헌법을 최종적으로 유권 해석할 수 있는 기관이 어딥니까? 그거 모르십니까? 헌법재판소예요. 그 헌법재판소가 이 재판소원 합헌이다라고 얼마나 많은 판결을 해봤습니까? 합헌이라고 판결 이미 많이 했어요. 자, 오늘 오전에도 그렇고 지난번 회의 때도 법원행정처장 역시 헌법에 대한 최종 해석 권한은 헌법재판소가 가지고 있다고 했고 그 헌법재판소에서 합헌이라고 이미 여러 차례 했습니다. 그러면 그것을 따르던지 그게 아니면 그냥 주장 정도로만 할 것이지 이게 무슨 대한민국의 사법체계를 흔든다 그러고 앞에 써붙이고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돌아가서 헌법책 좀 보시고 헌법 공부 좀 잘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
민주당 덕분에 헌법 공부 너무 많이 했어요, 요새.